한국에 건드리지 말아야 할 부분을 건드린 현재 상황과 미국이 최근까지 한일 양국이 알아서 해결하라며 방관만 하다가 부리나케 달려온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23일 러시아 군용기가 두 차례에 걸쳐 독도 인근 대한민국 영공을 침범하였습니다. 이에 한국이 강력한 항의를 하자 러시아는 영공 침해 의도는 없었다면서 기기 오작동으로 진입한 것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한다고 하였는데요. 이러한 상황과 관련해 황당한 몇 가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첫 번째로 러시아가 한국 독도 영공을 침범하자 건들지 말아야 할 독도를 일본 고노다로 외무상이 독도는 일본 영유권이라고 주장한 것인데요. 러시아의 영공 침범은 일본이 대응할 일이라는 망언을 하면서 한국과 러시아에 항의를 한 것입니다. 일본 언론에서도 일본 정부의 이상한 발언에 주목하였는데요. 이날 오후 일본 산케이 신문은 트위터를 통해 이 소식을 공식 보도했었습니다. 산케이 신문은 일본 대표 우익 매체로 독도를 한국 영공이라는 표현을 사용했는데, 일본 정부가 한국에 일본 영토에서 경고사격 행위를 한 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항의한 것과 대조되는 올바른 발언을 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당황스러운 일은 러시아의 영공 침범입니다. 러시아는 한국의 항의에 기기 오작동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상황을 마무리 지으려 하지만 중국과 함께 훈련을 하면서 실수가 아닌 계획적인 움직임이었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각에서는 중국과 러시아가 한국과 일본 사이의 균열을 틈타 한미일 삼각 동맹에 있어서 어떠한 반응이 나올지 확인하려는 의도라고 하는데요. 중국과 러시아가 독도를 건들면 이 부분에 민감한 한국과 일본 그리고 미국의 반응이 나올 것을 기대하고 미국 볼턴 보좌관 방한 시점을 노려 일부러 급하게 이러한 행동을 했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미국이 갑자기 움직인 이유입니다. 한일 간의 무역 분쟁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미국은 한참 방관만 하고 있다가 한국과 일본이 동의를 하면 미국이 간섭을 하겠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미국은 황급하게 한일 간의 간섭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한일군사정보보호협정 GSOMIA에 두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것만은 그대로 둬야 한다며 한국이 내민 대일카드에 대해 급하게 제동을 걸면서 이것은 절대 못 건드리게 한다는 뜻을 표명한 것입니다. 이 협정은 국가 간의 군사기밀을 서로 공유할 수 있도록 맺은 협정으로 양국이 교환하는 정보의 수준은 한국은 군사 2급 비밀과 3급 비밀, 일본은 극비, 특정 비밀과 HI급 비밀로 1급 비밀을 제외한 모든 정보를 교환 대상으로 한 것인데요. 이 협정이 발효되면서 한일 양국이 북한의 핵 또는 미사일 동향을 공유하는 것으로 서로 간의 옵저버 역할을 하는 것과 같은 협정인 것입니다. 이 협정은 유효기간이 1년으로 만료 90일 전까지 종료 통보를 하지 않으면 자동 연장되는 것인데요. 한국이 GSOMIA를 재검토해야 한다는 말을 하자 미국이 바로 반응하면서 이에 대해서는 재빠르게 제재를 들어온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볼턴 장관이 23일 한국을 방문하기로 되어 있었던 것이었고, 이러한 시점에 러시아와 중국이 한미일 간의 반응을 보려고 한국 독도 영공을 침범했다는 것입니다. 현재 GSOMIA 재검토에 대해 여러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한일 간의 무역 분쟁에서 동북아 지역 군사보안까지 확대되어가는 모습인데요. 모든 부분이 평화롭게 해결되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하기도 꼭 부탁드립니다.